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연말을 따뜻하게 밝혀주는 소식, 바로 사랑의열매 희망 이천이십육 나눔 캠페인 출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올해도 광화문에서 사랑의온도탑 불이 밝혀졌습니다. 우리 사회의 온도를 높이는 나눔의 계절이 시작된 거죠. 십이월 일일 서울 광화문광장에서는 정은경 보건복지부 장관, 오세훈 서울시장, 사랑의열매 김병준 회장, 홍보대사 채시라 씨까지 여러 인사들이 함께 모여 캠페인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올해 캠페인 슬로건은 행복을 더하는 기부, 기부로 바꾸는 내일. 캠페인은 내년 일월 삼십일일까지 육십이 일간 전국 열일곱 개 시도에서 동시에 진행됩니다. 올해 출범식에서 가장 눈길을 끈 점은 사 대 금융그룹 회장단이 모두 직접 참여해 총 팔백억 원을 기부했다는 점. 케이비금융, 신한금융, 하나금융, 우리금융, 여기에 삼성그룹이 오백억 원을 더 보태면서 출범 첫날에만 총 천삼백억 원이 모였습니다. 삼성은 천구백구십구 년 캠페인 시작부터 이십칠 년 연속 기부, 올해 누적 기부액은 구천이백억 원 돌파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올해는 새로운 온도탑 디자인도 첫 공개되었습니다. 대국민 공모전을 통해 선정된 작품, 이름은 사랑은 굴뚝을 타고, 시민들의 따뜻한 온기가 겨울 하늘로 퍼져나가는 모습을 형상화했고, 엠지세대를 위한 리워드형 기부존이 신설되면서 큐알카드 현금 등 다양한 방식으로 쉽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오프라인뿐 아니라 디지털 참여도 대폭 강화됐습니다. 캠페인 특별 홈페이지, 온라인 플랫폼 모금함, 에스엔에스 스토리 콘텐츠, 카카오 이모티콘 배포, 그리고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는 기부 방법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에이알에스 기부 건당 삼천 원, 문자 기부 해시태그 구천사 건당 이천 원, 사랑의열매 홈페이지 결제 카드 계좌페이 결제 가능, 키오스크 큐알 기부도 가능. 사랑의열매 김병준 회장은 올해는 변화된 복지 수요를 반영해 생활안정 역량 강화 위기 대응 세 가지에 집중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행복을 더하는 기부가 이웃의 내일을 바꾸는 실질적 변화로 이어질 수 있도록 사랑의 열매가 앞장서겠다고 전했습니다. 여러분, 작은 나눔 한 번이 누군가의 겨울을 따뜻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올해도 사랑의 온도탑이 백 도를 넘을 수 있도록 조금씩 마음을 모아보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희망 이천이십육 나눔 캠페인 소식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따뜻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